님들 엠엠알 좀 높으시네. 제 언데드랑 좀 차이가 나네요.
이게 일 대일로 뜨는 거지? 이게 사 대사가 아니라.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나 위치 안 좋아.
아, 나도 애매한데?
나 바깥쪽이다.
뭐야, 아, 완전 최악 아님?
아, 자, 잠깐만, 이거, 어, 우리 좀 자리 좀 별론데, 이거? 너무 별론데?
근데 완전 최악이다.
이게 진짜 너무 별론데, 이거?
내 옆에 누구냐? 내 옆에 파란색 누구야?
나, 휴먼.
아, 아 그래? <laughs> 최악이네.
나 투생 갈게.
어?
투생, 세컨 마킹 갈게. 투생, 투생 세컨 마킹.
어. 아, 진짜
야,
야, 호기,
최악이네.
진아, 야, 야, 진아, 네 옆에 만약 휴먼 있으면은, 헤드헌터 한 두 마리 뽑다가 그냥 grunt 뽑아도 괜찮아, 이게.
어.
사 대사에서도.
아, 그런 줄 보라고? 차라리?
그, 그 왜냐면 너랑 나랑 둘 다 아처가 일단 piercing이잖아.
아,
defend footman에 개 쓸릴 수 있어.
아, 오케이. 우선 나는 바로 뛰어, 그러면 사냥 안 하고?
아, 모르겠네. 아, 좀.
얘 사냥하는 게 낫지 않을까?
어, 일단, 어, 나, 야, 나랑 같이 사냥하자.
어차피
아, 일단 너 초록색
아, 오케이.
사냥해.
잡고, 나, 나, 난 여기 잡을게. 그리고 여기, 여기 같이 사냥하자, 이 주황색을.
아, 확인.
상대가 뭐 멀티를 먹는 것도 아니니까 뭐.
음.
어, 어차피 멀티 못 먹어. 이거 존나 세.
어.
여기 분열하는 히드라 있어.
에인션트 히드라 그 십 렙짜리?
어어어, 걔 있어.
아니, 형, 진짜 형, 네크로 그거 한번 써볼래? 어차피 그, 치형이랑 붙어있으니까, brilliance 있으니까. 한번 써볼래?
나 그거라니까? 나 핀데드 원툴이라니까?
아, 이미 핀데 탔네, 이미.
아, 그리고 애초에 네크를 왜 잘 베니시한 게 낫잖아.
아, 야, 너가 사에서 안 해봤구나. 네크로 고기 저 씨, 그 존나 빡센 거 모르는구나, 니가.
<laughs>
언데드, 언데드 쓰면은 존나 센 그거.
<laughs> 그 언데드가 없으면 <laughs>
어, 왼쪽이야, 나엘이다. 여기 소닉 나엘인 것 같아.
그리고 그거 선리치 쓰면 존나 좋아, 선리치. 그 해골 무한 ritual 해가지고 막, 노바 무한으로 알릴 수 있어가지고.
아, 그 리치랑은 잘 맞겠다.
응.
야, 나엘인데 그냥 사냥해?
어, 초록색, 초록색. 어.
어, 오케이. 그냥 그대로 할게.
어, 나, 나도 일단 여기, 여기 용병만 잡고 너랑 거치 센, 센데 잡자, 주황색.
아, 아, 아.
야, 거기 잡을 수 있어? 채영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clears throat>
<laughs> 있지 않을까? 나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소닉 문해로 했어. 아, 잘하는데? 역시 일 대일 때내라 그런가?
키퍼.
어.
내가 뒤 따라 붙일게.
아,
아씨, 아이템 나오네. 아,
소닉 문에 세 번 지었다가 취소하는데? 저 돈 낭비 아니야, 저거?
개낭미지.
세 번 했어, 세 번.
한 번, 한 번까지가 오케이다, 내가. 그리고 살려야 돼.
죽었어.
겁, 겁머충이네.
아, 묶였다.
아, 씨발. 아,
야, 우리 다 공유하고 나만 안 했나?
저, 이거 호흡이 다 안 했어.
잠깐만, 나, 나 지금 컨트롤 중이라서 나, 나 지금 날 바빠 지금.
아, 디토해, 디토해, 디토해.
아, 못했어. 아, 나 씨발, 나.
에이.
아, 내가 이런 상황 되면 나 날 못한다고 내가.
빡게 사냥해.
이게 사 대 사 일 등?
어?
이게 사 대 사 일 등?
아, 씨발. 이게 존나 까.
<laughs>
대단한데?
어, 나한테 오네? 아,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가자 가자 그거 가자 하나.
콜러.
아 키퍼 키퍼 무시해.
야, 키퍼 사냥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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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퍼 나랑 같이 사냥하자.
어.
어디?
아, 너 저, 아, 뭐야, 아메도 있어, 저기? 저 가짜 아니야, 저거?
툭 쳐놔 툭 쳐놔. 두 대 두 대 두 대.
콜, 콜 가능?
야 우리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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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
콜, 콜 가능? 오케이. 오케이, 나 삼 레벨.
내, 내 밑에 압박해도 되겠는데 채영이?
어, 가자, 가자, 바로 가자. 아, 나, 나 먼저 가지, 어. 형 삼 찍어, 계속.
어.
야, 나, 나, 나 그거, 너 거 헤드헌터 부대 좀 풀었어?
어.
야, 야 여기 많다 야 많다 야 채영아 채영아 집중 집중. 야, 야,
어, 어,
이거, 니 경험치 다 먹어라. 니 삼 렙 대라.
어.
야 여기도 휴원이네. 어 그거네.
아니, 근데, 야, 파시, 파시아가 레벨 올려도 괜찮아, 근데. 같이 올려도 괜찮아.
아니, 그 키퍼가 더 삼 렙 가깝잖아.
어. 아, 그리고 소닉 투어네, 소닉 보니까.
야, 채영, 채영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나 여기 해골 좀 맞고.
어,
야, 야, 이거 나, 나 아주 좀 많이 뽑아야겠다, 나도 이거. 그러니까 투어랑, 야, 소닉 옆에가 누군지 못 봤지?
못 봤어, 모르지.
거기 오크야 오크 오크. 여기가 휴원이야.
아, 오케이.
오크라고?
야, 그럼 십튼 키우고 있겠다.
음. 나, 나, 나 삼 렙 됐어, 나는?
아.
우리가 레벨 높아서 우리 할만해. 어차피 언데드 레벨 똑같고.
야, 여기에 nobility 있거든?
어.
그거 줄게, 니가 가라.
어, 잠깐만. 지금 내 본진에 헌트리스 한 마리 저 하이드 해놔가지고, 지금.
얘 뭐야 우리 도우미도 있네.
어, 나왔어.
<laughs>
아, 헤드헌터 내가, 컨- 야, 헤드헌터 내가 잠깐 컨트롤할게, 그러면.
아, 그래, 가져가.
어.
여기 사냥하고 싶은데. 근데 건들 수가 없대.
사냥하던지.
건드렸다가 개망할 수도 있어.
아, 그래?
그리고 채영이도 사 풋에서 더 안 뽑고 있잖아.
어, 뭐야, 왜.
어. 나 바로 티상 가려고.
아, 그거 왜 깨운 거야?
그냥?
오케이. 야 싸울 거야?
어, 어, 얘 선치, 얘 선치테이다.
내 거 관리 잘해라.
아, 나 못할 수도 있어. 지금, 지금 여기 두 명 다 뭉쳤어, 여기 지금.
야 이거 뭐 뭐 뭐 뭐 때문에 이거 아 아파 너. 야 없는 거 다 죽여.
야실, 이거 빨리, 얘부터.
뭐 안에다가 좀 집어 넣으면은
집어 넣을 게 없어. 폰맨밖에.
그러니까 우리 defend footman이면 그냥 집어 넣겠는데.
야, 시원도 나왔는데 네가 쓸래? 호가?
아, 못 써. 야, 니가 써, 니가 써. 아, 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까지 안 돼. 어.
왕관이 한번 먹어보자, 이거.
그래, 우리 체라도 있으니까 일단 일단 대나 좀 까야 돼.
어,
대나 좀 까. 위치한데 너무 안 좋아. 이거 상대도 칠 수 있어서 순간적으로.
최대한 그냥 치자.
지금 치자, 지금 치자.
어.
아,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아이템 뭐,
야, 나 코일 던질게. 아, 야, 체라, 체라, 체라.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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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야, 먹었어. 경험치 먹었어.
아, 오케이. 아이템 먹었네.
야, 템도 먹었어. 이거 마나슬링, 마나슬링 먹었어, 먹었어.
아,
다 먹었어.
시원 오고 있어, 나.
야, 저기서 호흡이 혼자 되는 거야, 저거?
다 왔어, 다 왔어.
안 돼. 나, 나 일단, 일단 시간은 벌고 있어, 지금.
야, 마킹, 마킹, 야, 마킹, 마킹. 오케이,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야, 자, 야, Soin, 너, 너 본진. 너, 그,
아,
야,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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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그 깔.
나 포탑 탈게.
아, 좆됐다. 야, 나 죽었다. 아, 씨발, 이거. 헥스 걸렸어. 아.
나, 나 포탑 타는 중.
어.
아, 빼자, 빼자, 빼자. 여기 잡자.
어, 그래, 그래, 그래. 너 병력 너무 없는데?
아, 나 지금 보고 있어.
야, 야, 다시 너가 이제 헤드헌터 가져가, 이거.
아, 그래, 그래.
어, 나, 나 줘, 나 줘, 나 줘.
아, 얘네 여기 먹었네, 처음에.
그러게. 걔, 걔도 압박하자, 그러면.
어, 어차피 센, 센, 저기 못 먹어, 센 건.
계속 하나씩 걸게, 헥스.
어.
나 삼 티어 완성.
테크는 비슷한 거 같아, 얘랑 나랑.
아, 홍 잘해줬다, 혼자서.
아, 씨발, 나 존나 잡, 진짜 내 대치 존나 했다, 진짜 내가.
아, 잘했어. 너무 잘했어. 이거 먹자.
어, 이, 이, 이게 바로 무상성이지. 이인분의 역할을 해주는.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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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어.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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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오케이, 오케이. 살짝 빼.
어, 자, 자리 잡아야 돼. 어.
나 포탈 없다.
어. 아, Sonik 제가 근데 일, 저 이 tier겠지? 저거 쟤도?
삼 티어 갔겠네. 지금 저거 있네. 맞아 있네.
아, 쟤는 헌트리스 맞아였구나.
아, 저기 센트로, 힐링 같.
야, 채영아, 내, 내 본지에 니 그거 하나 있다, 풋맨.
어.
나 묶였어. 터져. 나이스.
어. 야, 우리 살짝 위험하다, 여기.
어, 어, 삑, 삑 났다, 쟤.
야, 그래도 내가, 내가 무상성 닦게 여기 워까지 하나 걸어왔다, 내가.
<laughs>
멀리서 걸어왔다, 진짜.
야, 돈 좀 여유된 사람.
어.
나, 나, 나 부족함.
나도 없어.
여기 한번 가, 갈까?
그래, 가보자, 가보자.
어, 가자, 가자. 어, 나 지금 스펠 써야지, 이제.
나, 나, 아, 크로 그냥 안 뽑아야 되겠다, 쟤. 오브가 더 급하지.
여기 맞아라서 좀 빡센데, 여기.
호기도 맞아 나올 거 아니야, 결국.
나도 나오고 있긴 해, 지금.
야, 뭐야, 얘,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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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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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맞아. 너무 좋다, 야.
야, 근데 맞아. 저거 업그레이드 안 된 거라서 니 팰 수 있지 않냐?
이게 먹는 거 있을 거야 아마.
그래도 하나씩 그냥 다른 명 잡는 게 나아.
야, 채영아 그냥 싸우자. 싸움 싸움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퍼지 되냐, 퍼지 되냐?
어.
야, 수현, 수현 잡을 수 있겠나? 못 잡, 좀, 좀 자리 애매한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렇게 가는 게 그냥 쌉 가능. 캡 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야, 나이트 나온다 여기.
오케이.
레드 살려야 돼.
어, 나, 나 지금 병력, 병력 보고 있었어, 나.
나이스네?
아우.
지금 달려들자.
키퍼 때리는 키퍼.
어.
아, 안 되겠다. 헥스 없다.
순간적으로 팔라딘 한번 노리면 노릴 수 있을 것 같아.
어, 야, 얘네 뺐으니까 너한테 바로 못 올 것 같으니까 야, 우리 가운데 먹자.
오케이. 여기, 여기 가는 거지?
어. 야, 그리고 너 여유 되면 너 닥터까지 가, 닥터까지 하자, 닥터.
살짝 빼자, 살짝 빼자, 채영아.
다 어?
살짝 빼자.
아, 뺐어, 뺐어.
어, 오질 좀 하면서.
어. 아, 나 캐서 가야 되나, 이러면?
야, militia 그대로 일로 가서 여기 멀티.
어? 뭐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나, 나, 그냥 캐서 할게.
간다고.
어.
아이씨.
가야 되니까.
여기 같이 다 같이 먹고 멀티.
어, 뭐야, 아.
아, 여기 일꾼만 보내고 여기 여기 우리 먹자. 어, 일꾼만 보내주고. 근데 여기 싸움 봐야 되고.
야, 우리 소닉이 쟤는 원영웅이라서 아마 마자가 나보다 더 많이 나올 거야, 쟤가.
어. 나 파셔 빠질게.
어.
그 볼트 각 나오면은 그냥 팔라딘 던져.
여기 밑에.
팔라딘, 아 팔라딘 점프.
어, 어.
마틴이네.
나도 빠져야겠다, 키퍼.
어, 뭐야.
여기 야 진아 너도 여기 여기 좀 합류 좀 해줘.
어. 야, 키퍼 봐줘야 돼.
야, 야, 야 채영이 멀티 준비. 야 채영이 멀티 여기 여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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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호경이 멀티, 그, 넣어줬어.
나 던졌어.
그럼 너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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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여기에 그럼 여기.
야, 나 취소했어. 너가 해.
나 나무 없어, 나 나무 없어.
내 나무 줄게. 백, 백, 백만 주면 되냐?
나도 좀 줬어.
아, 이, 아, 됐어, 됐어. 어.
아, 더, 넘어가지 마, 넘어가지 마. 여기 왼쪽에 소니 온다, 왼쪽에 소니.
어.
야 호가, 야 채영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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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놓은 거 이거 살려놓은 거 이거 신기하네.
야, 빗자루 쟤는 닥터 나온다.
아, 아, 나 막히.
야, 진영이 내가 내가 달라붙을 수가 없어.
어, 나 너무 많다. 이거 스탠. 아이. 어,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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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우리가 지금 진영이 여기 괜찮거든?
야. 야, 쟤는 날, 날, 쟤 나이스 나오고 있네. 저, 저거 막 막힌 보이는 사람?
막힌, 막힌, 막힌 본주. 막힌 본주. 나이스.
근데 병력이 우리가 좀 밀린다.
어, 밀려. 나 포탈 없는 거 생각해야 돼.
야 어차피 닥터 그거 다 뺏어줄 수 있지 채영이가.
그래서 백골 있어.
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 너무 뒤쪽에, 뒤쪽에 소환해가지고.
아, 진짜 죽었다. 아, 맞아, 너무 많은데?
그러니까 앞에 마자라인이 너무 단단하다.
쟤, 쟤 원영웅이 마자 뽑고 있어, 지금.
나무 좀.
내줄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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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줬어.
어.
살짝 살짝 뒤로 해, 뒤로. 우리 진영 다시 잡아야 돼.
아, 이거면 이기면 되는데, 나 멀티 들어가고 있어서, 캐슬 가고.
오른쪽에 크리트로드. 아, 포일 받았다. 안 되겠다.
어, 내 맞아 앞에, 내 맞아, 내 맞아 앞에 가야 됨.
어, 살짝 옆으로 길 터줘. 크로 조심, 크로 조심. 일, 이 부 들어갔어.
얘, 얘 팔라딘 보이나?
어, 보이고 있어, 보고 있어. 테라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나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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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위험해.
어, 기, 헬리엄 줄게.
나 맞아, 나 맞, 나 맞았다, 이제. 나 맞았다. 하나, 뒤에 하나 온다.
살짝 백. 어,
야, 저 치튼 대엘프 있네.
어, 길 쳐줘야 돼. 마킹 튀어나왔다, 마킹. 왼쪽에, 마킹.
어, 근데, 잡을 수 있나? 오케이, 오, 나이스.
잡았어.
아, 나 이거 원팀 밀림, 진짜.
어.
어.
나 이거 빨리 빌드 바꿔야 되겠다.
어우, 씨. 칩트 가는 중, 칩트 가는 중. 칩트 무포 없다. 일, 일포 없다.
오케이, 오케이. 어, 안 되냐?
칩트.
오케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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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 빼졌어, 채영이. 너무 좋아.
어, 야, 달라, 야, 힐링한테 달달하다, 야. 맞아한테. 야, 채영아, 니 벌써 아직 안 밀렸다, 야. 일꾼, 일꾼 뽑아라, 야.
어, 어, 어. 나무 좀.
어, 내, 내, 내 줄게.
내가 한번 더 줄게.
나 존나, 나 존나 많음, 이제.
아, 씨발. 옆에 깼다.
야, 내가 이제, 그, 쟤 누구야. 소니 맞아, 맞아 숫자 제꼈다, 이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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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너, 깨, 깨우면 안 돼.
아, 내 옆에 끼웠어. 실수로. 아, 씨.
야, 저 오른쪽으로 돌면서 진영 다시 잡아.
야, 깨, 키퍼, 키퍼, 키퍼. 아, 아니다. 안 먹겠다.
헥스로, 헥스로, 헥스로 써.
야, 오케이, 됐다, 됐다, 된거 같아, 된거 같아, 잡은 것 같아.
어떤까지? 나이스.
나이스.
마음을 최대한 잘 이용해야 돼.
어.
힐러 내가 안쪽에 깔게.
야, 모탈 나오네. 야, 모탈, 모탈.
나이스.
야, 채영이 그거 잘 뺏었다.
위쪽에 치튼? 보는 중.
어.
갔다.
나이스.
아, 키미라 좋아. 잘하고 있어, 위에, 히드라.
나이스.
<laughs> 오케이, 지지. 아, 네, 그래도 쉽, 그래도 쉽지 않았다.
그지?
쉽지 않았다.
어.
조금 아슬아슬했다.
쉬웠다.
아,
어, 힘들어.
솔직히 호흡에 잘했다.
쉽지 않았다.